현재 샬롯 랭킹 야 46등. 자, 여러분 샬롯 9랭을 찍는 날입니다. 유후. 샬롯 9랭 이거 승급을 하면 기본 특성이 2턴 간격으로 발동이 되죠. 개꿀이에요. 여태까지는 3턴 간격이란 말이야. 제 행동이 조금 더 빠르게 된다는 거고, 이거 거미 능력치 증가도 7랭에서는 8%인데 여기에서는 10%죠. 야, good job, good 뭐 이거 딱 승급을 누르면 야! 9랭 능력치 증가, 물리공격력 뭐야 이거 170, 160? 이 정도가 한 번에 올라가죠. 야, 이제 샬롯 9랭에 인연 수령하고요.
감사합니다. 검술과 기사의 계속
그리고 여러분 샬롯 끝판왕 엑스칼리버, 그리고 요거 투구 이것도 1초, 신성마물 이거 1초, 야망에 있네 이것도 1초, 야 이것도 초월을 딱 해주면 야 피해 면역 14%. 유후, 장난 없죠 여러분. 여기에다가 특성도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. 이거 2년 효과도 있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이 팀의 제 계정 말씀을 드리면 피콕 6랭 전무풀, 얘 나중에 빗볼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. 밴픽 이런 거 올 때 이렇게 해놨고, 그 다음에 리차드 5랭, 에리카 5랭, 이제 곧 얘도 6랭 돼요. rank up 조각작으로 얘 전무도 있고요. 그리고 놀라 수리매 얘 먹어놨습니다. 제가 PVP를 리차드, 놀라, 에리카 조합으로 할 생각을 해가지고 요거까지 해놓으면은 1초 이거 치명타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힐러는 크라파일로 할 건데 얘 전무가 하나 남았죠. 풀초까지. 그리고 액세서리 이거 용기의 정화석 이거까지 해놔가지고 기본적인 PVP deck 구성, 일반적인 덱 구성 이런 거는 완료인 상황이에요. 그리고 지금 현재 하는 거는 세미 명함 뚫고 세미 rank up 조각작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당장은 얘가 활용하기가 좀 애매하고 지금 제 덱에서는 얘가 막 고랭이 아니기 때문에, 하지만 나중을 대비해가지고 조각작을 해놓고 있어요. 얘는 분명히 쓰입니다. 특히 물속성 빡센 게 많다 이런 시점이 오면은 그거 카운터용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일단 5랭 이상 조각작을 해놓을 거예요. 그리고 던전 공략용 지크하트, 얘도 특성 작업 이렇게 해놔가지고 얘를 던전 공략에 쓰고 있고요. 물이 필요하다 샬롯, 불, 워리어가 필요하다 그러면 지크하트. 그 다음에 번개 같은 경우는 주인공을 아직도 안 키우고 있습니다. 일단은 쌤이 얘를 던전 공략 이런 거에 써봤거든요. 특성 이렇게 찍어주고 충분히 딜 잘 나오고 반격 때 회피를 두 번 할 수 있기 때문에 얘 생각보다 좋더라고요. 위에 것도 안 찍어줬는데 충분히 활용도가 보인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뭐 미카엘 얘도 전무 있고요. 카비르 오랭, 근데 얘는 네, 나중에 빗볼날이 있으려나? 엘리시아도 있고 아툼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얘 나중에 쓸만할 때가 오겠죠. 일단 전문은 해놨고요. 그리고 카펫 6랭, 이거 카펫 6랭 나중에 아마 놀라 리더 버프, 세미 카펫 이런 것까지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. 놀라를 조금 더 키워 놓은 다음에 그런 식의 덱 조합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캐시는 3랭 안 키우고 있습니다.
리나 오랭인데 얘도 아직 특성 작업이나 이런 걸 안 하고 있어요. 놀랍게도 저는 55렙 불던전은 캐시, 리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샬롯 one tool로, 샬롯이 워낙에 세기 때문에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.
모든 것을 내가 생각도
얘하고 피콕하고 레일라 조합. 정말 놀랍게도 레일라 리더 버프 이런 거 활용해가지고 깨고 있어요. 이건 생방송에서 깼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나중에 60렙 던전 공략할 때 그때 얘네가 필요한가 한번 보자고요. 리더 버프로 로아네스 플러스 알파로. 그리고 실바 오랭은 얘 나중에 빗볼날이 있겠죠? 이거 고정 피해가 생각보다 조금 빡셀 때가 오기는 하는데 일단 전무가 없어가지고 얘를 활용을 해보자니. 그리고 이 게임이 특성 이런 거 막 찍기가 애매하잖아요. 모든 캐를 키운 다음에 골라 골라 할 수가 아직은 없습니다. 한 진짜 몇 개월 후 그때쯤에 가서야지 좀 어느 정도 작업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어요. 그리고 지금 현재 SR 중에 많이 쓰이는 거는 니콜라스하고 핫산하고 레일라 그리고 로아네스입니다. 다른 애들은 특성 작업 이런 거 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벨렛은 슬슬 번개 속성 던전 공략을 할 때 불속성 탱커가 겁나 마렵더라고요. 그래서 벨렛 특성 이렇게 풀로 줘가면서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제 상황은 이렇다는 거 참고해 주시길. 나머지는 안 키웠어요. 뭐 시어샤 얘 좀 키우세요 하는데 네, 저는 안 키울 겁니다. 특성 부족해요. 그다음에 뭐 윌리엄 이런 애들도 특성 작업을 안 했습니다, 여러분. 이거 함부로 하면은 정말 레벨업 재료하고 특성 재료 이런 거 개싹 부족해요. 만약에 나는 아직까지 벨렛 이런 게 좀 없다 그러면은 멜리사나 이런 걸로 한동안 좀 울고 먹다가 하면 좋을 것 같고, 헬가 같은 경우는 텔레포트 활용해가지고 쓸 법한데 저는 그럴 때에는 미카엘이나 샘이나 레일라나 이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런 애들로 만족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는 겁니다. 자, 이 정도로 키워놨는데, 근데 게임이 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도 맞고, 짜임새 있는 것도 맞고, 과금 많이 안 해도 충분히 재밌게 할 수 있는 것도 맞거든요. 뭐 SSR 캐릭이 없다면 주인공이랑 벨렛 이 정도 키워가지고 걔네 활용만 해도 충분해요. 뭐 탱커 멜리사 같은 경우도 좋고요. 벨렛 대신에 멜리사가 랭크가 높을수록. 근데 지금 현재 이게 계속 그냥 쭉 이어져 나가야 되는 판에 운영적인 부분 때문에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하필이면 이 시기에 게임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. 이게 조금 많이 아쉽죠. 게임이 한창 사람들 으쌰으쌰하고 실시간 피빕 이런 거 준비해야 되는 시점에 사건이 터지고 그거에 대한 조치가 올바르지 않고 현재까지도 방치되고 있고, 이런 것 때문에 접을 사람 접고 과금 줄일 사람 줄이고 그냥 게임을 계속 할 사람들은 하겠지만 탄력을 잃어버린 거는 맞는 것 같거든요. 조금만 더 관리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드는 게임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게임 잘 만들어 놓고 결과가 이상하다 이런 거라. 아무튼 그렇다는 거. 샬롯 구랭 전무풀 현재 샬롯 랭킹, 야, 46등. <gasps> 여러분들, 나 이 계정 진짜 첫날에 게임 플레이하고 6일 동안 방치된 거 가지고 온 다음에 부랴부랴 키운 거예요. 팀 레벨 49렙 만들고 캐릭 레벨 50렙 만들고, 진짜 이거 사건 터지기 전까지 빵 패키지 이런 거 풀로 사가면서 했단 말이야. 야, 이거 아직 위에 거 다 안 찍었으니까 이것들 다 찍고 하면은 또 올라가겠죠? 야, 여러분, 이거 뭐 40등 안쪽도 잘하면 가겠는데? 그렇다는 겁니다, 여러분. 전체 랭킹 46등. 오케이, 끝!